안녕하세요. 혼자 게임하고 노는 작은방겜돌입니다. 제가 오늘 간단하게 플레이해볼 게임은 바로 이 게임 크레이지콩인데요. 이 크레이지콩은 동키콩의 해적판이죠. 아마 제 나이 또래에 이 게임을 접하셨던 분들은 동키콩보다는 이 크레이지콩에 대한 추억이 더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동키콩이 아닌 크레이지콩을 오늘 한번 플레이를 해볼 겁니다. 영상 뒤편에는 동키콩 플레이도 있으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그럼 오락 한판 하러 함께 가보실까요? 자, 크레이지콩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이 크레이지콩은 해적판이기 때문에 소개해드릴 게 따로 없을 것 같은데, 일단 1981년도 작품이고요. <laughs> 동키콩의 해적판이죠. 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동키콩의 해적판이고요. 동키콩이 워낙 히트를 치다 보니 해적판이 나오는 건 어찌 보면 당시 상황으로 볼 때는 당연한 거였죠. 이 동키콩하고 이 크레이지콩하고 차이가 지금 방금 보셨다시피 크레이지콩은 1스테이지를 저런 식으로 버그성으로 클리어를 할 수 있어요. 근데 동키콩에는 저게 안 되죠. 제가 이 크레이지콩을 플레이했던 건 오락실이 아니고요. 한 판에 10원, 20원 하던 그 미니기통에서 한 번씩 플레이했었거든요. 오락실에서 해본 기억은 없고요. 보통 문방구 앞에 미니기통에서 많이 플레이를 했었고, 그리고 제가 이 게임은 잘 하지는 못했었어요. 이 게임이 단순해 보이지만 은근히 어려운 부분이 있어서, 아, 여기서 뛰면은 죽는군요. 처음 알았네. 이 스테이지도 좀 어렵더라고요. 그 당시에도 스프링 나오는 저 구간이 굉장히 어려웠어요. 제가 성격이 좀 급해서 그런지 타이밍을 맞춰서 단계 단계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데, 그때도 이게 급하다 보니까 많이 죽은 것 같아요. 지금도 급하게 올라가다가 죽었거든요. 저거 한 템포 쉬었다가 스프링 보내고 난 다음에 다시 또 올라가고 이래야 되는데, 이 발판이 눈에 보이잖아요. 저렇게.
아무튼 그때도 이렇게 급하게 하다가 많이 죽은 것 같은데 지금도 급해서 죽었죠. 저렇게 한 템포 쉬어가는 게 이 공략법인데 아무튼 그때도 굉장히 어려웠던 것 같았어요. 그래서 즐겨하는 게임은 아니었었고요. 가끔 그냥 한 번씩 한 판씩 하던 정도? 그리고 이 게임이 3스테이지인가에서 끝나죠. 3스테이지에서 끝나기 때문에, 그리고 무한 루프 게임이거든요. 3스테이지 끝나면 다시 또 1스테이지로 돌아가고 계속 이제 반복되는 건데 난이도는 조금씩 올라가죠. 출현하는 적들이 더 빨라진다든지 아니면 1스테이지 같은 경우는 굴러오는 드럼통들이 빨리 굴러온다든지 세로로 막 떨어지는 드럼통도 있고요. 그리고 2스테이지 같은 경우는 오르락 내리락 하는 그 발판 속도도 빨라지고요. 아무튼 그런 식으로 스테이지가 반복될수록 난이도가 올라가는 그런 구조로 돼 있어서 지금 보면 그렇게 깊이 있는 게임은 아니지만 그래도 그 당시에는 저 정도 그래픽에 참 재밌게 했던 기억이 있어요. 이 마지막 스테이지의 중간중간에 사이에 있는 게 못이라고 하더라고요. 저 못을 다 뽑으면 이 땅이 꺼지면서 give up이라고 나오네요. 그때는 영어를 몰라서 뜻을 몰랐는데 크레이지콩이 항복하는 거였군요. 다시 1스테이지부터 무한반복인데 저렇게 세로로 내려오죠. 아이고, 죽었다. 저렇게 세로로 내려오는 게 이제 좀 달라지고요. 빨라요. 그리고 드럼통들이 빠르고 피하기도 좀 어렵고 확실히 빠르죠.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내려오는 게. 그리고 스테이지 중간중간에 보면 이런 아이템들이 떨어져 있는데 저런 아이템들은 여자친구가 납치되면서 떨구고 간 물건들이라고 하더라고요. 당시에도 보면 저런 게 다 의미가 있었네요. 그냥 점수 아이템이라고 생각했는데 저런 게 이제 여자친구가 떨어뜨리고 간 물건들이죠. 저런 거 다 찾아줘야지. 지금 나오는 이 주인공은 우리가 마리오로 알고 있는데 그때 당시만 해도 이때는 얘가 이름이 없었어요. 마리오가 아니고 일반 그냥 점프한다고 해서 점프맨이었고요, 이름이. 그리고 여자친구 이름도 있던데 제가 이 컨텐츠를 준비하면서 한번 검색을 해봤는데 여자친구 이름은 폴린이라고 합니다. 폴린을 구하러 가는 점프맨이 되겠네요. 또 급하게 뛰다가 죽었죠. 저런 식으로 자꾸 발판이 보이니까 마음이 급해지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저게 2회차다 보니까 발판이 이게 빨리 움직이다 보니까 저게 만약 1회차라면 발판 위로 올라갔을 텐데 이 빠르다 보니까 못 올라가고 걸려서 넘어졌어. 죽었어요. 자, 그럼 크레이지콩은 여기까지 하고요. 이 원작인 동키콩을 한번 플레이해 볼게요. 그럼 함께 가보실까요? 자, 오리지널 동키콩입니다. 동키콩이 화면 비율이 좀 다르네요. 아까 크레이지콩은 세로 화면 비율이었는데 얘는 와이드로 돼 있네요. 제 기억으로는 이 동키콩 오리지널 버전은 제가 패미컴으로 해본 게 처음인 것 같아요. 이 효과음이라든지 이런 배경음 같은 게 크레이지콩이 너무 익숙해요. 동키콩은 좀 어색하네요. 근데 얘가 오리지널인데 크레이지콩 그 BGM이라든지 효과음이 익숙하니까 얘가 오히려 더 어색하네요. 그리고 1스테이지 보면 저렇게 사다리 쪽에 그 플랫폼이 더 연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까 크레이지콩 같은 그런 버그는 쓸 수가 없죠. 쓰고 싶어도 쓸 수가 없습니다. 동키콩이 더 어렵네. 왜 이리 어렵지? 그리고 이런 BGM 같은 경우도 확실히 차이가 나죠. 크레이지콩이 익숙하신 분들은 저와 생각이 아마 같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근데 이게 왜 이리 어려워? 제가 더 크레이지콩 같은데 미친 듯이 막 굴리네. 근데 제가 해보니까 이 동키콩이 좀 더 어려운 것 같아요. 아, 제가 크레이지콩을 버그로 날로 먹었구나. 아, 그래서 어렵게 느껴지는 거구나. 크레이지콩도 한번 1스테이지를 제대로 한번 넘겨봐야 되겠네요. 계속 저기 1층 올라가서 거기서 계속 버그만 썼잖아요. 그래서 그런가 봐. 동키콩의 이 스테이지가 이거였나? 잘 모르겠네요. 이 스테이지 그 스프링 나오는 스테이지가 없네요. 원래 없었나? 아, 동키콩 이 오리지널 버전은 해본 기억이 잘 없어서 크레이지콩이 너무 익숙하다 보니까. 아, 동키콩에서도 폴린과 만났어. 얘는 give up을 안 하네요. 뭐지? 이 스테이지밖에 없네? 이거 원래 이 스테이지밖에 없나요? 제가 동키콩 <laughs> 기억이 없어가지고. 이거 이 스테이지밖에 없나? 아니 근데 해적판이 3스테이지인데 정품이 2스테이지밖에 없다고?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아니 확실히 이 동키콩이 어렵네요. 저 드럼통 내려오는 게 움직임이 정말 사악하네. 와, 사다리 매달려 있으니까 사다리 타고 내려와 버리네. 동키콩은 좀 어렵네요. 제가 해보니까. 자, 오늘 이렇게 크레이지콩과 동키콩을 한번 플레이 해봤는데요. 너무 고전이었나요? 플레이하는 저는 괜찮았던 것 같아요. 이런 단순한 게임도 가끔 해보면 재밌거든요. 조작이 간단해도 스트레스 안 받으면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한판 하기 좋은 게임이 고전 게임이 아닌가 싶은데요. 여러분들도 기회가 된다면 플레이 해보시는 것도 적극 추천드립니다. 은근히 재밌어요. 아까 크레이지콩 같은 경우는 익숙한 BGM이다 보니까 굉장히 반갑더라고요. 동키콩은 근데 제가 기억이 그렇게 없어서 그렇게 감흥이 없었는데 크레이지콩 같은 경우는 괜찮았던 것 같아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작은방 겜돌이는 다음 게임으로 다음 오락실에서 만나요. 그럼 안녕!